플로리다주 남부 공군기지에서 야간 훈련에 나섰던 미군 블랙호크 헬기가 추락해 해병대 일곱 명과 방위군 네 명 등 열한 명이 실종 상태입니다. 사고 현장에서는 수색과 구조 작업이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헬기에 탑승한 열한 명이 모두 사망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신지희 기자입니다.
어제 플로리다주 에글린 공군 기지에서 야간 훈련에 나선 두 대의 헬기가 펜사콜라 사이 해안에서 일상적인 훈련을 하던 중 헬기 한 대가 추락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사고 헬기는 육군 내셔널가드 소속 유에이치 식스티 블랙호크기로 현지 시각 어젯밤 여덟 시 삼십 분에 실종 보고됐으며 실종 이후 곧바로 투입된 수색 구조팀이 오늘 새벽 두 시 추락한 헬기의 잔해 일부를 수거했습니다. 사고 헬기에는 노스캐롤라이나주의 캠프 르준 소속 해병대원 일곱 명과 루이지애나주 방위군 소속 부대원 네 명 등 모두 열한 명이 탑승해 있었습니다.
We know there were four air crew, uh, Army from a National Guard unit in Hammond, Louisiana, and seven Marines assigned to Camp Lejeune, North Carolina, on board that helicopter.
현장에 투입된 수색 구조팀은 또 헬기 잔해와 함께 일부 시신도 발견했다며 탑승자 전원이 사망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There are search and rescue operations going on right now in the Navarre Sound, and uh, we have some casualties.
추락 원인은 아직 확인되지 않고 있는 가운데 훈련 중이던 헬기 두 대 사이에 공중 충돌과 같은 흔적은 없었다며 나머지 헬기 한 대는 안전하게 기지로 돌아왔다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사고 당시 현장에는 짙은 안개로 기상이 좋지 않았던 것으로 전해져 안개로 인한 사고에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
There was so much fog that it was hard in a rescue uh, last night in the middle of the night. Uh, and tragically, they're finding the debris and they're finding uh, human bodies. It's sad.
에글린 공군기지 측은 탑승자의 생존 여부를 위해 수색과 구조 작업을 계속해서 진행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사고 실종자 생존 여부가 확인되면 먼저 가족들에게 통보가 이루어진 후 이십사 시간 뒤 실종자 명단이 공개될 예정입니다. LA18 프라임 뉴스 신지희입니다.